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복지제도 이대로는 안 됩니다란 주제로 순천대학교 생물학과 박기영 교수와 함께합니다.
복지 사각지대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슬픈 뉴스가 최근 자주 보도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세계의 첨단 제품을 수출하는 제조업 강국, 기술 강국입니다. 작년 국내 총생산 지디피 규모가 세계 십이 위였습니다. 일 인당 국민 총소득은 삼만 육백 달러로서 백구십이 개국 중 삼십 위를 차지했습니다. 서울 강남 지역의 일 인당 국민소득은 오만 달러를 훨씬 넘기는 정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절대 빈곤에 허덕이다 안타깝게 일가족이 사망하는 소식들이 자주 들립니다. 지난 칠월에는 사십 대의 탈북민 여성과 다섯 살 아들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집에 먹을 것이 정말 하나도 없었다고 합니다. 지난 구월에는 대전시에서도 일가족 사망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삼십삼 세 여성과 여덟 살의 딸 그리고 여섯 살의 아들은 집안에서 주검으로 발견되었고 사십삼 세의 가장은 극단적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두 아이들은 너무도 천진난만하고 인사도 잘해서 동네 사람들이 예뻐했다고 합니다. 간호하던 가족 환자를 살해하는 간병살인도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십오 년간 병 간호하던 치매에 걸린 어머니를 살해한 아들도 있었습니다. 오십 대 남성이 병든 어머니와 중증 장애인 형을 숨지게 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건도 발생했습니다. 간병살인의 배경에는 가족을 간병하는 것에 지치기도 하지만 간병으로 인해 경제활동을 할 수 없어 극빈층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도 큰 이유입니다. 한국의 경제는 서구식 자본주의를 채택한 정책 환경에서 빠르게 압축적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경제사회적으로 많은 개혁 과제를 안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우리 사회에서 오랫동안 논쟁이 되고 있는 주제가 있습니다. 성장과 분배를 어떻게 양립시킬 것인가에 대한 논쟁입니다. 진보 진영에서는 분배 개선을 통한 분수 효과를 강조하고 있지만 보수 진영에서는 성장을 우선하는 낙수 효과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은 분수 효과를 통해 노동소득의 분배를 개선해보겠다는 것입니다. 낙수 효과와 분수 효과 사이에서 정책적으로 합리적이고 효과적인 절충점을 잘 찾아내야 합니다.
그런데 더욱 중요한 부분은 국가의 사회복지 정책입니다. 한국은 조세제도를 이용한 정부 개입에 따른 소득 개선 효과가 매우 낮은 국가입니다. 사회보장급여 전달 체계도 미흡합니다. 제도적으로 구축된 사회보장급여를 지급하는 것에도 인색합니다. 예산 절감 효과를 높이겠다고 다소 중복성이 있는 급여액을 꼼꼼하게 감축하고 있어서 수급자는 희망 고문의 좌절감을 겪습니다. 선진국은 외형적 경제 성장으로 평가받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기본권과 행복 추구권이 보장받는 정도로 평가받습니다. 한국의 복지제도 이대로는 안 됩니다.
박기영 교수는 순천대학교 대학원장으로 제십육 대 대통령직 인수위원과 참여정부에서 대통령 정보과학기술 보좌관을 역임했고 현재 전남도정 평가단장을 맡고 있습니다.